안녕하세요. 오늘은 readme 파일이 왜 존재하고 왜 개발자가 써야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많은 개발자분들은 제가 말하는 readme 파일이 뭔지 아실 거예요. 혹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readme 파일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readme 파일이란 프로젝트의 라이센스, contribution guide, 그리고 코드나 배포 관련 내용을 적는 역할을 해요. 마치 프로젝트의 자소서와 같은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 readme 파일을 왜 써야 할까요? 첫 번째 이유는 프로젝트 운영을 위해서입니다. 소프트웨어 프로젝트는 문서로 관리되어야 합니다. 이 문서는 영어, 한국어 혹은 각 나라의 언어일 수 있어요. 문서가 없거나 혹은 문서가 있더라도 관리되지 않으면 죽은 프로젝트와 같다고 생각합니다. 코드만으로 모든 기능을 해석하기는 불가능하기 때문이죠. 저도 많은 오픈소스 프로젝트를 봐왔지만 readme 파일이 없는 프로젝트는 보지 못했습니다. 다만 readme 파일이 없어도 코드 저장소 내부에 블로그를 만들어서 운영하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readme 파일에 있는 여러 요소들도 프로젝트 운영을 위해서는 반드시 필요한 것들입니다. 어떻게 하면 코드를 로컬에서 실행할 수 있는지, 어떤 라이선스 정책을 가지고 있는지, 어떤 contribution 가이드라인을 가지고 pull request를 받는지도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문서에 적힌 내용들은 법적인 효력도 가지고 있습니다. 각 라이선스별 법적 효력에 대해서는 조만간 영상을 따로 만들어 설명드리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readme 파일을 작성해야 하는 두 번째 이유는 바로 프로젝트를 보는 사람을 위해서입니다. 대부분의 사람 또는 개발자분들, 프로젝트의 코드는 바로 읽지 못합니다. 컴퓨터가 아닌 이상 영어 혹은 한글로 써진 매뉴얼 설명서를 읽어야 하죠. 이때 필요한 것들이 바로 readme입니다. 프로젝트 코드만으로는 정상 동작하는지를 알 수도 없어요. readme를 봐야 알 수 있죠. 혹시 적어도 동작하는 방법을 알 수 있으니까 실행시켜보고 안 되는구나, 되는구나를 알 수 있어요. readme 파일은 심지어 제 자신을 위해서도 필요해요. 부끄럽지만 제가 만든 프로젝트인데도 불구하고 어떻게 실행하는지 기억 안 날 때도 많아요. 아마 다른 개발자분들도 자신이 만든 프로젝트의 빌드 혹은 실행 방법이 기억나지 않을 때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저도 그 사람 중 한 명입니다. 인수인계 할 때도 프로젝트의 readme 파일이 잘 적혀 있다면 인수인계를 하는 사람과 받는 사람 모두 행복할 거예요. 여기까지 readme 파일이 무엇이고 왜 작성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궁금한 것들은 언제나 댓글로 달아주시고요. 팔월 중순을 지나는 한여름인데 다들 더위 먹지 않고 즐거운 마음으로 개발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